샬롬 샬롬! 예배에 나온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반갑게 인사해 볼까요? 활짝 웃는 얼굴로 손 들어주시고 기쁘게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샬롬 샬롬! 아주 좋습니다. 전도사님이 일일이 다 볼 순 없지만 우리 친구들 기쁘게 함께 인사해 줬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랑 예배할 이 주일을 기다리면서 아주 또 설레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한 주를 잘 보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한 주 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맛있는 양식을 허락해 주시고 또 이렇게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이 시간 우리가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 어깨 딱 펴시고 배힘 딱 주시고 하나님 앞에 씩씩하게 사도신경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예수님께로 나아오면 기쁨과 즐거움이 있어요. 우리 이 시간 예수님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모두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예수께로 가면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우리를 맞아주세요. 예수께로 가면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용서하시고 정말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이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셨어요. 우리 3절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어디서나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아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이끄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그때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그때를 향하여.
자, 우리 이 시간 마음 문을 활짝 열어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을 다해 고백합시다. 나 주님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우리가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친구들 정말 마음을 다해 우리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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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 오늘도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리에 앉아서 기도 자세 모두 준비해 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모든 악법을 막아주세요. 코로나로부터 자유하게 도와주시며 말씀 앞으로 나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 있게 은혜 베풀어 주세요. 듣는 저희들에게 말씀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도를 응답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시간 집중할 준비 되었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구약성경 역대상 29장 9절의 말씀입니다. 역대상은 열왕기 하에 위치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성경책을 펴서 말씀을 찾아주세요. 역대상 29장 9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았나요? 우리 친구들 성경 찾는 속도가 나날이 빨라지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 텐데요. 아직 못 찾은 친구들은 화면을 보고 같이 읽으면 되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아멘. 친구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멋진 성전을 짓고 싶어 했던 것 기억나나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NO! 허락하지 않으셨죠. 다윗에게 말씀하셨어요. 다윗아, 너는 전쟁을 수없이 치르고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나에게 예배할 성전을 지을 수 없다. 대신 내 아들 솔로몬이 나의 성전을 지을 것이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신 대로 준비한 그 성전의 설계도를 솔로몬에게 주었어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 담겨져 있는 역대상 29장에는요, 다윗의 감사기도가 나타나는데요. 다윗은 무엇 때문에 감사하고 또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을까요?
다윗은 온 백성을 불러 이야기했어요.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힘을 다하여 준비했습니다. 나는 오직 성전 짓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은과 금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다윗은 성전을 짓기 위해 자신이 가지고 있던 많은 재산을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자, 오늘 기쁜 마음으로 저와 같이 하나님께 예물을 바칠 사람 또 없습니까? 다윗의 말에 감동한 백성 역시 자기의 것을 스스로 내놓기 시작했어요. 성전을 위해 제가 가지고 있는 은과 금을 모두 드리겠습니다. 제게는 보석이 있어요. 그 보석을 하나님께 드릴게요. 친구들, 하나님께 자신의 것을 가져다 드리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냐면요. 우리 다시 한번 오늘의 본문 말씀인 역대상 29장 9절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아멘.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 볼 단어가 3개 있어요. 이 화면을 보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펜이 있다면 직접 성경책에 표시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세 가지 단어는 바로 자원하여, 성심으로, 기뻐하며. 백성들은요, 이 마음으로 자신의 것을 드렸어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 마음이 감동돼서 스스로 드렸어요. 또 성심으로. 성심은요, 나뉘지 않은 마음을 뜻하는데요. 백성은 남김없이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보탬이 되기 위해 가진 것을 내어놓는 그들의 마음에는요, 아, 이거면 내가 갖고 싶은 거 살 수 있는데, 아, 드리기 아까운데. 뭐야, 다른 사람들도 저렇게 많이 가져오는데 부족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나는 조금만 드릴까? 이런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내가 가진 것으로 성전을 짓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니. 하나님께 내 것을 드릴 수 있다니 너무 좋아. 혹시 더 필요한 거 없을까? 나 더 드릴 거 뭐 없나? 그저 기쁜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가득했어요. 이것저것 자신의 것을 즐겁게 내어놓는 백성의 모습을 보면서 다윗도 너무너무 기뻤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원히 찬양합니다. 저와 제 백성이 무엇이기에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드린 것은 우리에게 나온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돌려드린 것 뿐입니다. 모든 백성이 다윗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어요. 이렇게 성전을 짓는 일에 많은 사람의 마음이 모아지고 모두가 스스로 기꺼이 함께 참여하고 기쁨이 넘쳐났어요. 마치 이 기쁨이 지금 우리에게도 전해지는 것만 같아요. 친구들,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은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되돌려 드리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 나의 재능을 드릴 때, 또 내가 가진 어떠한 것을 드릴 때, 내가 하나님께 이걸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더 큰 것을 주시겠지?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예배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30배, 60배, 100배로 나한테 더 주셨으면 좋겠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께 드리는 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채우시는 분이에요. 하지만 더 큰 것을 바라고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내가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이미 그것이 내게 주어졌기 때문이에요. 내게 없었다면 아예 줄 수도 없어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드릴 수 있어요. 친구들, 우리가 가진 그 모든 것이 다 어디로부터 나왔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내가 잘해서, 내 힘으로, 내 지식으로, 혹은 운이 좋아서 얻었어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다르게 고백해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것은 참 많아요. 헌금만이 아니에요. 예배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내 시간, 그리고 내 마음을 드리는 것이에요. 내게 주신 아름다운 목소리와 건강한 몸으로 찬양을 드릴 수도 있고요. 또 내가 가진 작은 힘으로 누군가를 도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있어요. 우리도 다윗과 그 백성처럼 하나님께 자원하여 성심으로 기뻐하며 드리는 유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 자세 준비해 주세요. 두 손을 정성스럽게 모으고 친구들의 예쁜 두 눈을 꼭 감아주세요. 마음을 담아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쁨으로 기꺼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죠? 하나님께서는 자원하여 성심으로 기뻐하며 자신의 것을 드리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드릴 때 더욱더 큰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은 예배 후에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나는 무엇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은 무엇이지? 나는 이것을 주님을 위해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그럼 친구들, 우리 한 주 동안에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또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 예배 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사랑합니다.